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 세대를 악한 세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류가 타락한 이후로 악의 지배를 받지 않은 시대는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인류, 모든 세대가 죄의 영향 아래, 또 악의 영향 아래, 또 어둠의 영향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당대를 콕 집어서 악한 세대라고 지칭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성경에서는 죄를 무엇이라고 정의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 9절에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는 것이고, 그런 차원에서 악이란 예수님을 구원자로 거부하는 일체의 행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을 보십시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여기서 말씀하는 표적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제어하시는 영적 권위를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못한 이 바리새인들이 구했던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입니다. 그 바탕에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래서 이 세대를 악한 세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로 알지 못하는 영적 무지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또 그런 차원에서 악한 세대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바로 믿지 못하면 악한 세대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깨닫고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실 요나의 표적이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을 지내다가 밖으로 나온 것처럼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무엇을 위한 표적이냐 하는 말씀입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를 선포함으로 니느웨 백성들을 구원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죄로 인해 심판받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회개케 하시고 또 구원하시기 위해 무덤에 들어갔다가 부활하실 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오로지 이 한 가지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시는 것, 그것이 유일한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면서 살죠. 그래서 자꾸 다른 표적, 여기 바리새인 서기관들처럼 뭔가 다른 표적을 이 시대 악한 세대들처럼 다른 은혜, 다른 표적 구하면서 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님에게는 인류 구원, 오직 이 한 가지 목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0절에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한 가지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도 한 가지여야 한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 한 가지 목적이 뭘까요? 오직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지 됩니다. 31절, 32절 보십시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반복되는 단어가 심판 때에, 심판 때에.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이런 영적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지 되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이 말씀 통해서 남방여왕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원래 정죄의 대상, 또 심판의 대상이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들을 오히려 정죄하는 자, 심판하는 자로 말씀하십니다. 깨끗하고 의로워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기 위해서 찾아오고 말씀을 받아들여서 통회하고 자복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죠. 심판의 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정죄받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인간의 행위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심판받는 것입니다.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말씀이신 예수님이 지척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유대인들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인지를 빗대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으니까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엉뚱한 삶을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다 그 삶을 계속 이어나가면 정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포악하기 그지 없는 그런 백성들, 악한 백성들이었지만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회개하면 누구라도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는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어야지 되는 것이죠. 33절부터 36절 보세요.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어리석은 인간은 자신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옳다고 생각하는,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분별 없이 행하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은 어둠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말씀 앞에 설 때 인간은 자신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고 말씀 안에 거할 때 어둠이 없는 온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지향하는 바 최종 목적지는 온전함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화의 단계를 거쳐서 우리는 영화의 단계까지 가야지 됩니다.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시작입니다. 말씀을 통해 드러난 죄와 악을 통렬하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자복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십자가 보혈은 여러분 상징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통회만큼 어렵고 힘든 일이 없죠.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사는 일은 십자가를 지는 것만큼 고통스럽습니다. 인간의 자아가 그만큼 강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믿음의 길, 순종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자아가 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힘, 우리 의지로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메마른 우리 눈에도 눈물이 흘러나오게 되고요. 그 가물에 단단하게 굳어진 마음 밭일지라도 한순간에 다 기경되고 옥토처럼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염려 없이 담대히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다는 그런 격려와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주님을 믿고 말씀대로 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남방 여인처럼 니느웨 백성들처럼 말씀 앞에 나아가는 자, 말씀 앞에서 나의 죄를 깨닫고 통렬하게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보혈로 정결케 되어서 성화의 길로 영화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그 소원을 아뢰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그런 놀라운 축복의 길로 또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복된 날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